근대는 그 칼슘 함량이 굉장히 높아서 성장기 어린이들한테는 매우 좋은 채소입니다.
와.
칼슘의 양이 우유가 백 씨씨에 한 백오 밀리그램 정도 있거든요. 근데 근대가 팔십칠 밀리그램이에요.
오.
엄청난 양이죠, 엄청난 양. 그리고 철분, 철분도 우리가 쇠고기를 얘기를 하잖아요. 쇠고기가 한 백 그램 정도 돼 한 이 점 사 밀리그램 정도 들어가 있는데 근대가 똑같아요, 이 점 사 밀리그램. 근대는 수산이라는 것이 있어요. 수산이라는 게 들어가면서 위장에서 흡수를 잘하게 되죠. 그러니까 위를 좀 빨리 통과를 하면서 장이 연동 운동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변비에도 좋고, 그래서 아주 좋은 채소인데 쌈채소를 먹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어.
근데 고기를 굉장히 많이 즐겨 먹더라고요. 근데 아, 고기를 너무 많이 즐겨 먹을 때 고기하고 야채를 반반 정도를 먹일 거를 꼭 생각을 해야 되는데 거의 뭐 고기를 막 어른 용량으로 먹는데 쌈채소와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먹게 되면은 그 쌈채소에는 굉장히 많은 무기질 같은 게 있거든요.
네, 고기를 아이들이 좋아해요. 네네네.
아이들이 성장에 굉장히 좋은 무기질이 있으니까 다른 쌈채소도 같이 먹었으면 좋겠고요.
JTBC.